자, 사 번 보면은 음, 그렇군요. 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조건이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고 그 다음에 피큐알이 영이 아니다라고 적혀 있어. 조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피큐알이 뭘 뜻할까? 피큐알은 각각의 항의 개수를 뜻하겠지?
네.
어. 자, 두 번째는 지금 얘 자체를 갖고 해야 되는데 얘를 저번 시간에 이거 안 했지? 음. 자, 첫 번째로 얘는 지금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비슷한 유형으로 들어가려니까 뭐 없어, 그치? 그래가지고 얘는 변형시켜줘야 돼. 이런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변형시켜줘. 자, 뺄 거야. 이렇게, 그치? 자, 그 다음에 공비는 공식이 딱 정해져 있어. 얘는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P분의 R이야. 그 다음에 E 아니야, R이야. 자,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될 거예요. 차츰 차츰 설명할 건데 왜 이런 식으로 나왔는지 저번 시간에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기억나니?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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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나갈 거지, 그치? 그러면 요 사이에 수열이 생긴다 그랬어? 안 생긴다 그랬어? 생긴다 그랬지.
네.
이 수열은 뭐라 그랬어? 응? 저번 시간에 했잖아. 계차 수열. 수열의 귀납적 방법은 거의 대부분 계차 수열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지만 문제 좀 풀기 쉬워. 어, 개념이 계차 수열에서 많이 들어와. 그래서 식은, 저번 시간에 식은 등차 수열처럼 보이는데 사실 얘가 무슨 식이라 그래? 무슨 수열이라 그랬어? 등비 수열로 들어간다 했었지, 그치? 그래서 헷갈린다 그랬었지. 자, 자, 보자. 여기도 봐봐. 이게 두 번째 항이고, 그치? 기훈아, 요렇게 있어, 지금. 이렇게 했는데, 그럼 얘가 뭐가 되지?
공비가 되어버리는 거지. 즉 말하자면 요 상태는 지금 어느 상태야? 여기 상태야 지금. 그치? 여기 상태는 어느 상태가 되는 거야? 이 상태가 되겠지. 그러면 이거와 이거 사이에 얼마만큼? P분의 R만큼 공비가 생긴다는 뜻이야. 그래서 딱 보면은 보통 학생이 딱 보면은 뭘로 보여? 얘가 등차 수열로 보이지 당연히. 등차 수열로 보이지만 얘는 사실 문제를 풀이 들어가면 등비수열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게, 그러니까 등차하고 등비가 섞여져 있는데 그걸 이제 차츰차츰 설명할 거야. 어떻게 되는지. 자, 잘 봐. 계차 수열은 어디서 어디까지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까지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등비수열인 거죠. 이 부분이. 자, 그러면 공식이 지금 현재 공식이 어떻게 됐냐면 공식 갖고 먼저 적어준 다음에 그 공식이 왜 나오는지 설명해 줄게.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 항에 곱하기 일 마이너스 P분의 R분의 일 마이너스 P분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기본 공식 형태인데 그냥 외우려면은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 그치? 자, 이 에이원은 어디서 튀어나왔냐면 여기야. 이거 그러니까 여기를 구하면 된다고. 현재 여기를 구하면 되거든? 그러면 이걸 하려니까 뭐가 빠졌어? 여기 에이원이 빠졌잖아. 그래서 에이원에다가 에이원 더하기 해준 다음에 뒷부분을 등비수열을 쫙 다 바꿔주는 거야. 그럼 결국 저식이 돼버리거든. 자, 그러면 여기 자체가 뭐가 된다고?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되는 거야. 요 밑에 부분 지하 세 개의 일반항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본식에서 에이원 적어준 다음에 더하기 지하 세 개에서 일반항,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적어주면 돼. 그래서 기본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이 아까 어디라고 그랬어? 여기잖아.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 여기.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첫 번째 항이 된다고. 여기 밑에 지하 세 개 저 네모칸 안에 첫 번째 항이 되는 거고. 자, 등비 수열의 일반항 공식 어떻게 돼? 영서. 이거 일반항 공식 어떻게 돼?
A R N 마이너스 A
뭐라고? 응, 그렇지. 에이알, A가 첫 번째 항이라는 뜻이지, 그치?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R분의
R 일 A N N
A 썼잖아.
일 마이너스 R N 제곱.
응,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공식 응용한 게 여기야, 지금.
이해가십니까? 자, 다시 들어가자. 음, 음. 핵심 포인트는 얘가 가장 큰 핵심 포인트고, 그러니까 공식이 왜 이렇게 튀어나왔냐를 개념을 이해하려면 이 계차 수열을 알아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이 공식이 왜 튀어나온지 간다고. 여기서 이해하려면은 답이 없어. 그러니까 너네가 수열이 어려웠던 이유가 뭐였냐면, 그러니까 주어진 여기만 갖고 생각하려니까 어려웠던 거야. 여기 갖고 저기서 저 빼고 여기서 갑자기 얘 튀어나오고 하니까 이게 정리가 안 되는데, 음, 요거 계차 수열로 해가지고 등비 수열 일반항으로 구하면 어, 좀 이해하기가 쉬워. 알겠습니까? 음.
쌤, 근데 왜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일 마이너스 R 그, 그거 빨간색 그거 에이엔은 왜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 안 해요?
음. 어디? A. 어.
에이엔은 왼쪽이요.
아, 미안, 미안, 미안. A 아니라 내가 말을 실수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 미안. 계산 실수했어. 내가 말을 잘못했어. 여기를 다 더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내 일반항이 아니야. 합해줘야 돼. 어, 합해줘야 돼. 어, 내가 말을 잘못했다. 이거 합을 해줘야 돼. 합을 해주게 돼. 결국 얘 합이잖아. 그치? 어, 이게 더, 어, 말 실수했어. 이거 밑에 계차 수열. 계차 수열이 뭐라고? 등비 수열이잖아. 네. 등비 수열에 이거 전부 다 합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음. 자, 밑에 있는 것들은 증명 문제야. 밑에 있는 건 무슨 증명 문제냐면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영이라 돼 있지, 지금 현재.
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미지수가 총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있지, 그치? 자, 세 개 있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될까? 하나를 없앤다고. 그러니까 Q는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P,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이렇게 된다고. 이래가지고 저 다시, 다시 요거를 갖고 어떻게 한다고? 얘를 갖고 여기다가 갖다가 대입을 시켜주면 된다고. 자, 대입시킨 거 봐봐. 다는 안 적을게. 알겠니? 적혀있지? 거기 중간 부분에 있잖아. 보셔야죠. 너
아, 문제 풀 때 쌤이 뽑아주세요. 애들 문제 풀 때.
저기 진짜 씨, 마음에 하나도 안 드네. 저건 지금. 같이 봐. 제 뒤 영상.
어디 있냐면, 음, 여기 있지, 지금. 뭐, 어디 보고 있어? 아,
쌤이 사 번 쳐주시면
사 번, 사 번. 요, 아니, 귀납적 정의 사 번. 여기. 여기. 음, 여기. 밑에 거 당연한 거니까 선생님 안 적을게. 알겠니?
네.
갖다 대입시켜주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다 갖다 대입시켜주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마이너스 묶어서 P 플러스 R로 돼가지고, 그치? 자, 그러면 걔를 P와 R로 묶는다고 지금. 문제에서 P와 R로 묶었지.
네.
자, 그러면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Q가 저쪽으로 넘어가, 안 넘어가?
넘어가죠.
넘어가겠지. 그러면 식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걔가. 식이 나왔어, 안 나왔어?
알았어요.
나왔지. 식이 이렇게 나오지. 얘를 대입시키면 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왜 넘겨야 돼요?
얘를 만들려고. 증명 들어가는 문제야.
왜 저렇게 나타내야 돼요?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서 이 부분이 뭐가 된다고?
계좌
그치? 계차 수열 쪽에 들어간다고. 음. 그래서 공비가 P분의 R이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뜻이야. 이 식으로 하면은 공비가 P분의 R이 튀어나온다고. 그렇게 넘겨주면은 대입시켜가지고. 자, 음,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 항에다가 곱하기 공비를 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다음 항이 나온다는 거야. 여기, 여기가 뭐야? 여기잖아. 미음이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미음이잖아. 여기서 이걸 뺀 거잖아. 그래서 미음이 나온다고. 근데 여기다가 공비 P분의 R을 곱해주면 결국 뭐가 된다고?
뒤에
이거 뺀 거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내, 이게 별이 되고 지금 이게 네모가 되는 거 아니야. 이해가니? 지금 밤새 공부하니? 아닌데. 미치겠네, 이것도 진짜. 자, 밑에 문제는 하지마. 오히려 더 헷갈려, 니네가. 알겠습니까?
네.
어, 증명 쪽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헷갈리고. 자, 오늘 정신 바짝 차려. 겁나, 오늘 딱 두 개밖에 안 해. 사, 오 번밖에. 왜 두 개밖에 안 하면 뒤에 수학의 귀납적 방법 있지. 더, 그거 들어가면 너네가 더 헷갈릴 수, 이 네 개가, 사, 오 번 두 개가 전 시간에 했던 거 합치보다 더 어려울 거야. 우선. 자, 봐봐. 음, 뭐가 보여? 딱 보자마자.
이분의 삼
우선, 좋았어. 이분의 삼?
공비
그렇지. 우선 아까 공비가 뭐라 그랬어?
P분의 R.
아, 한 놈밖에 집중 안 했네. 자, 공비 아까, 지금 뭐래? 음. 여기 공비는 P분의 R이라 했잖아. 개수를, 그치? 자, 그러면 P분의 R이라 했는데, 이분의 삼이 되겠지?
음.
그러면 이분의 삼이야. 자, 음, P분의 R로 외우는 학생들이 많은데 문제는 출제자들이 이런 점을 노리고 문제를 어떻게 낼까?
숫자가 위에 순서 바꿔요.
정답. 잘하네. 순서를 어떻게 바꾸냐면 이의 n 마이너스 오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바꾼다고. 아이씨. 이항, n 플러스 이항은 영 이렇게 바꾼다고. 아무 생각 없어. 지금 바꿔야지. 아무 생각 없어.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줄까?
삼분의 이라고.
그치, 삼분의 이라 계산 들어가. 그래서 P분의 R로 외우는 그것도 좋긴 좋지만 출제자들이 실수하라고 어떻게 한다고? 얘를 갖고 출제한다고. 그러면 공식 P분의 R로 외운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싹 다 망하겠지, 그치? 그래서 얘로 외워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정확히 외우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얘를 에이엔 플러스 이항의 계수분의
에이엔의
에이엔의 계수 이렇게 외워줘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P가 당연히 에이엔 플러스 이의 계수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 이걸 안 외우고 그 귀찮아서 이거 안 외우고 그냥 P분의 R만 외우면 여기 걸려가지고 다 틀려버린다. 자, 다음 우선 들어가자. 얘를 딱 보니까 음, 아까 공식도 들어간다. 첫 번째 항 들어가지, 그치? 자, 아까 첫 번째 항 먼저 들어가, 그치? 에이 원 들어가. 다음 플러스 뒤에 계차 수열 공비로 들어가지, 그치? 계차 수열의 등비 수열로 들어가. 계차 수열에서 아까 공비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들어가. 빼기 일 들어갈 거야. 공식은 어떻게 돼? A 가로 열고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하고 일에 에이 일 항 에이 이 항 여기가 계차 수열의 첫 번째 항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 빼기 일이니까 이게 뭐가 돼? 계차 수열의 첫 번째 항 답은 뭐가 돼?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첫 번째 항 일이 된다고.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들어가 안 들어가? 이렇게 이분의 삼의 n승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해가니?
네.
영석이 가니? 안 가면 안 돼 이게. 음, 나중에 다시 설명해 주세요 하면 정말 나도 힘들어. 알겠니? 지금 설명 다시 하면 십 초는, 십 초 정도면 충분한데 다 나중에 하려면은 십 분을 해도 모자랄 때가 많아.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이 부분이 뭐가 된다고? 에이 삼, 에이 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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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엔항이 된다고.
네.
그래서 이 공, 이런 형태가 나타나면 공식을 이거 더하기 여기에 계차 수열을, 계차 수열의 합을 구하면 된다고.
네.
근데 이 계차 수열이 반드시 뭐가 된다고? 공비가 아까 이분의 삼이 나왔잖아.
네.
그러면 이 계차 수열이 뭐가 된다고? 등비 수열이 된다고. 등비 수열의 합 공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에스엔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일 곱하기 알의 n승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 응용하는 문제라고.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여기에 계차 수열의 합 구하면 된다고.
네.
이해가니?
네.
영수이 가니? 음. 자, 그러면 계산 들어가 보자, 다시. 음, 어우, 계산하기가 너무 싫은데. 자, 그러면 다시 들어가자. 여기 일이었지? 이거 이 빼기 일이니까 여기 일이지?
네.
요, 아, 일이고, 아, 아니구나. 여기서는 이거 일이 돼. 여기 일이지, 그치?
네.
그러면 일 플러스 빼니까 이분의 일이 나올 테고, 일은 안 써도 되겠지?
분의 일. 네.
그러면 이분의 삼에 여기가 뭐가 들어와야 돼? 아씨, 미안해. 엔 마이너스 일 들어와야지. 이해 가니? 이해 안 가는 사람 손 들어. 자, 어, 여기 왜 엔 마이너스 일 들어갈까?
엔 마이너스 n까지인데 일 빠져 있어서.
그렇지. 봐봐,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가지고 n항까지 있지. 맞아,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좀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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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단계지. 항이 하나 빠졌다고, 지금. 밑에 있는 걸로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그러니까 항이 하나 빠졌으니까 원래대로 수열은 일부터 n항까지인데 사실 밑에 있는 것은 계차 수열이니까 항이 하나 빠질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를 엔 마이너스 이항으로 잡아야 된다고. 이해가니? 어. 그러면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뭐가 될까요?
몰라요.
일 더하기, 그치?
네.
요거 계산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네.
계산 들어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계산 들어가니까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얘가 뭐라고?
에이엔.
그치? 끝났잖아, 답은. 자, 그러면 에이엔항이지 지금.
네.
응. 그러면 일반항을 구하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이분의 삼 해가지고, 근데 잠깐만 있어봐. 엔 마이너스 일, 이 곱하기 됐나?
그러면 음, 잠깐만 멈춰볼게. 밑에 문제도 있으니까 스톱시켜. 나랑 같이 해. 자, 얘는 딱 보자. 얘를 바꿔줘야 되겠지. 공비 얼마 나와? 이거 공비 얼마 나와?
이요.
P분의 R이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일이고 여기 이니까 공비 이가 나오겠지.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구하려면은 우선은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인데, 음, 잘 봐. 계차 수열로 들어간다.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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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지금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이 되고 여기가 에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지금 여기를 지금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그러면 맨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항을 빼준 거잖아, 지금 여기가.
네.
이 위치가. 이거는 들어가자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의 첫 번째 항 들어가겠지, 맞아, 아니야?
네.
이렇게 들어가주면 된다고. 여기선 n항 하나 빠졌잖아, 지금 현재, 그치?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되는데, 문제는요, 여기서 음, 그러면 갖다 대입을 시켜주면은 우선은 등비수열 합을 구해보자. 이렇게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네.
나오겠지. 그러면 얘를 다시 하니까 나와, 안 나와? 이런 식으로.
네.
뭔 말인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요거 이해 안 가는 사람? 가니? 졸다 하지 마. 이거 마지막이야. 삼 학년 돼가지고 다른 데 가서 잘 안 해줘. 알겠니? 삼 학년 그거 고일짜리를 어떻게 해줘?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에이엔은 넘어가니까, 아, 헷갈리는가? 지금 다시 한번 해줄까?
음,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에이 원은 어떻게 구할까? 자, 일반항 구하는 공식 어떻게 돼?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네.
그치? 그러면 만약에 얘를 갖고 이게 첫 번째 항이야. 지금 첫 번째 항 먼저 알고 싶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에이 오가 팔십이래 지금. 그치? 그러면 에이 오를 갖다 대입시키자고. 이렇게 n에다가 오를 갖다 대입시켜. 그러면 여기는 에이 일, 우리가 지금 구할 건 여기야. 그 다음에 공비는 얼마라 그랬어?
이요.
이라 그랬지. 이에 몇 승이 되는 거야? 사 승이 되겠지. 이게 얼마라고?
팔십.
팔십이라고. 자, 그러면 에이 원은 뭐가 되겠어? 십육이지. 그치? 여기를 지금 보면 내가 에이 원은 그러면 십육분의 팔십이니까 답은 얼마 나오는 거야? 오 나와 안 나와? 첫 번째는 오라고 지금 현재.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오가 된다고 이게. 자, 그러면 공식은 다시 들어가니까 정말 헷갈리면 다시 한번 들어가자. 음. 그러면 얘가 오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십이 되겠지. 얘가 오고. 맞습니까? 에이 원이 오고 그러면 에이 투가 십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오고 얘가 십이니까 이 사이에 공비는 이일 거 아니야 지금 현재. 공비 이 나오잖아 이렇게 식으로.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끝났고 에이 사를 구하시오 했네. 에이 사를 구하, 여기가 지금 에이 원이 오니까 여기를 오를 갖다 대입시키자고 이렇게. 근데 뭘 구하래? 에이 사를 구하래? 에이 사니까 오 곱하기 이의 삼승 해주면 다음 뭐가 되는 거야? 사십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냥 쓰고 있는데 봐봐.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게 막히는데 얘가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식이 요까지는 얘 가지.
아니요.
요거 이해 안 가니?
네.
아, 개차수를 구해야 된다고.
네.
개차수를 구해야 되니까 맨 마지막 항, 원래 일반항에서는 맨 마지막 항이 에이엔항이잖아. 그럼 여기서 맨 마지막 항은 뭐가 되냐고. 여기, 요걸 어떻게 구하냐고. 요 항 어떻게 구해?
빼기.
그렇지. 이거에서 이걸 빼주면 되는 거 여기 나오잖아. 그래서 이거에서 이걸 빼준다고. 이거의 일반항이, 이거의 일반항은 어떻게 구하느냐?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알 엔 마이너스 일 항이라고. 이해 갔니? 어. 자, 잡아. 첫 번째 항, 여기서 첫, 첫 번째 항하고, 그 다음에 공비 이 나왔었지, 그치? 그 다음에 n항인데 여기서는 하나 빠진다 그랬지. 중간중간 단계니까.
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항 들어간다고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알겠어? 자, 근데 여기서 다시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n에다가 일, 이, 삼, blah blah 해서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갖다 대입시켜주라고. 대입시켜가지고 각 항을 전부 다 각 식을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다 플러스 시키면 된다고. 이게 나온다고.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갖다 대입시키고 일 갖다 대입시키면 뭐가 돼? 에이 이 마이너스 에이 일은 결국 어, 에이 일 곱하기 이의 일 승이 될 테고, 다시 에이 삼 빼기 에이 이는 에이 일 곱하기 이의 이 승이 될 테고, 에이 삼 마이너스 어, 에이 사 빼기 에이 삼은 이의 삼 승이 될 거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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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일항을 갖다 대입시키라고. 이쪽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항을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항 이 식에다 갖다 대입시키니까 어, an 되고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일은 에이 원분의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어, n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되나? 어, 그러면 얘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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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라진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식이 튀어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다 더해. 더하니까 an 마이너스 에이 일은 요거 살아남고 지금 요거 살아남았잖아 지금, 그치? 그 다음에 뒤에 여기서 전부 다, 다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를 전부 다 다 더하겠지 지금 현재, 그치?
네.
그러면 하, 이거 다 적어야 되나? 이 아니 에이 원 플러스 이 에이 원 플러스 이의 이 승 에이 원 플러스 blah blah 플러스 끝까지 다 나오나? 잘려. 잠깐만. 음, 잘 안 보이는데 끝에 가면은 이의 n 마이너스 이의 에이 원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 가니? 요거 쓰면 되잖아. 끝에 거 이렇게 다 더해가지고. 그럼 얘 일반항 구하자고. 아니면 얘에서 바로 들어가. 그러면 여긴 전부 뭐가 돼 있는 거야? 앞에 뭐가 있어 전부 다?
이.
이가 있잖아. 그럼 항이 몇 개야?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개지. 요 앞에 지금 이의 영승이 있으니까 맞습니까? 이해 가냐 안 가? 가? 어. 그러니까 계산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식 제가 튀어나온다고. 밑에 있는 식이. 이걸 계산하니까 얘를 계산하니까 합 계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좀 일반항 구하니까 이게 들어간다고, 이게. 자, 공비 뭐야?
이.
이잖아. 이 마이너스 일분의 첫항 뭐야? 여기 있지. 에이 일. 그 다음에 이에 엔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 들어간다고. 이걸 다 더하면은 이해 가십니까?
음, 음.
어. 이렇게 들어온다고. 이해 갔니? 지워도 되지, 그러면.